서희원은 구준엽과 결혼 이후 결혼 생활에 많은 관심을 모았다. 결국 그녀는 이번에 한국인과 결혼했고 모두가 매우 궁금해했습니다. 그녀는 탕웨이처럼 한국에 살 것인가? 그래서 구준엽이 대만에 왔을 때 항상 언론과 팬들의 주목을 받았지만 가족의 태도이기도 했다. 처음에는 서희원 어머니의 반대가 심했다. 이후 구준엽을 한번 만나고 나서 태도가 편해지고 책임감이 강했고 서희재는 이 새로운 처남을 처음부터 끝까지 든든한 지원군으로 삼았다. 구준엽의 끊임없는 노력에 서희원 가족은 그의 열정에 녹아내린 듯했다. 신혼부부 서희원은 행복하고 아름답다고 할 수 있다. 그녀는 사랑을 즐기면서 좋은 상태로 모두에게 칭찬을 받기도 한다. 그녀이든 구준엽이든 그녀의 경력은 두 번째 봄을 맞이했습니다. 바쁜 일과는 별개로 구준엽은 가족 친화적인 성격으로 두 사람은 파티와 활동을, 활동을 하는 모습도 달달하며 애정을 과시하는 것이 일상이 됐다. 서희원 씨의 한국인 남편은 여전히 이 대가족에 빨리 동화되고 싶어하며 아이들의 마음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동반해야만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오랫동안 함께 살아야 합니다. 구준엽은 앞으로의 길에서 여전히 인내해야 합니다. 구준엽이 아이를 안고 있는 영상이 있다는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도 있다. 구준엽이 아이를 안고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아이를 바라보면 구준엽이 아이를 무척 좋아하는 모습을 보기 어렵지 않아요. 아이를 안기 전에 아이가 박테리아에 접촉하는 것을 방지하고 아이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 먼저 손을 씻을 것입니다. 그와 서희원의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서도 자격을 갖춘 아빠가 될 것임을 알 수 있다. 공식적으로 가요계에 입문한 구준엽은 실제로 수원 재능 무대에서 댄서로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김창완 프로듀서가 듀오 클론을 결성하면서 구준엽과 강원래가 뭉쳐서 첫 번째 앨범 아유레디를 발표했다. 아시아에서 한류가 형성되고 있다는 징후 중 하나는 그들의 작품이 많이 다루어진다는 것이다. 당시 많은 홍콩과 대만 가수들이 클론의 명곡을 중국판으로 커버했다. 클론을 영입해 서클을 부를 뿐만 아니라 뮤직비디오도 함께 촬영한 수일론도 있다. 자신의 콘서트에서도 구준엽과 서희원의 첫 만남에 한몫했다. 클론의 멤버가 되어야만 강인함과 겁쟁이가 될 수 있어요. 혼자는 못해요. 이를 밝힌 구준엽은 그룹 해체 여부를 놓고 고민에 빠졌다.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쿨한 클론 그룹이 멤버 강원래로 인해 큰 교통사고를 당하고 활동이 중단됐다. 하지만 구준엽은 동료들과 굳건히 서기를 선택했다.
실제로 구준엽과 강원래는 동업자일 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때부터 같은 반 친구다. 그들은 함께 음악을 연주하고 함께 꿈을 쫓고 함께 성공합니다. 그들은 이미 형제처럼 깊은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사고 후 구준엽은 강원래를 정신적으로 위로했을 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도 도왔다. 강원래는 이십 년 넘게 몸이 마비돼 있었고 구준엽은 끈질기게 버텼다. 영광의 절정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두 사람은 고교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로 삼십 년 넘게 이어온 형제가 더욱 소중하다. 십사 년 전 구준엽의 영웅적 행보도 언론에 파헤쳐졌다. 이천팔 년 십일월 구준엽은 신철암층 컨퍼런스에서 디제이로 활약했다. 뜻밖에도 임시 관객석이 갑자기 무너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던 게스트와 아티스트들이 쓰러졌다. 장근석, 정우성 외에도 지난해 오징어 게임으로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은 이정재 등 빅스타들이 구출됐다. 이 때문에 그의 영웅적 행태는 당시 한국 언론에서 눈부신 희생정신으로 묘사됐다. 클론 그룹의 연기 경력은 절반으로 단축되었지만 구준엽의 패션 분야 재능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구준엽은 이천일 년 남성복 브랜드 앨런 A를 오픈해 후배들에게 물려주었다. 나중에 설립된 여성복 브랜드 안나 프랭크가 결국 은퇴했지만 이 실패 경험으로 런칭한 언클볼드 중장비의 의류 액세서리 시리즈는 대성공을 거두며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다. 지난 몇 년 동안 구준엽은 스트릿 트렌드부터 하드코어 워크웨어에 이르기까지 개인 소셜 플랫폼에서 남성복을 자주 공유하며 그의 예리한 패션 취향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남다른 춤과 음악적 재능에 더해 그림에도 남다른 재능을 보인다. 얼마 전 자신의 작품을 전시하기도 했다. 그는 진정한 화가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대에 발맞추어 정말 트렌디한 엔에프티를 공동 발행하기도 했다. 구준엽은 젊었을 때 잘생겼지만 터프한 스타일로 걸었다. 그는 모든 곳에서 호르몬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런 애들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동안 구준엽과 서희원의 사랑에 모두가 휘둘렸어야 했다. 어쩌면 구준엽의 사랑을 받고 원하는 것을 얻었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희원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공허한 시간을 건너뛰면 사람들은 여전히 중년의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고 팬들은 그녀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 영역에 메시지를 남기고 실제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